로마서 11장 11절 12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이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실패와 부요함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인간에게는 그 어떤 해결 방법이 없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을 세상 속에 굳게 세우기 위해서 일하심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은혜의 법칙만 바라보고 정말 남는 자가 누구는가, 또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오는 자가 누구인가를 찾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되고 겸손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잃어버린 것, 자신의 의를 포기하는 것, 이것이 겸손이며 은혜를 아는 자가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사건은 이 모두가 우리 인간에게는 아무런 방도가 없는, 우리 인간의 의와 전혀 상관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인간에게 아무런 방법이 없다면 인간이 행하는 그 어떤 행위에도 의미를 두거나 의롭게 여기거나 그런 것을 믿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은혜가 은혜되게 하기 위해서 그 어떤 인간의 행위도 긍정적인 것도 여기에 첨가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또 실수로 악한 행위를 했다고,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테두리에서 몰아내서는 안 되고, 또 선한 행위를 했다고 해서 구원의 테두리 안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이 실패했다고 해서 그들을 구원의 밖으로 몰아내서도 곤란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1장 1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이스라엘이 실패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린 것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면 바울 자신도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고 베냐민 지파인 틀림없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자신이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오늘 1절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오늘 본문에서도 11절에서 보면 비슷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이 말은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게 되었다는 뜻으로 이해되기 쉽지만 우리가 그런 의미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1절과 우리가 대꾸를 이루어서 오늘 11절에서 말하고 있는데, 만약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 인해서 이방인에게 구원이 주어지게 된 것이라면, 이스라엘이 실패하지 않았다면 이방인에게 구원이 주어질 기회는 상실되고 말았을 것이라는 그런 결론을 우리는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인류, 이방인까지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로 했는데 이스라엘이 실패하니까 이방인을 구원한다? 꽁 대신 닭이라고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고 그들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스라엘이 실패했기 때문에 구원이 이방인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볼 때 받아들일 수 없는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초부터 구원의 계획에 이스라엘과 이방인을 구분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법칙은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는 자예요. 이 누구든지라는 것은 주 예수를 믿는 것에는 어떤 자격 조건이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이방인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방이든 오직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방인에게는 이해가 될 수가 있지만 정작 이스라엘에는 이해될 수 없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를 믿지 않아도 충분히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여겼어요. 이미 구원받은 백성임을 증거하는 조건들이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에 또 따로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유대인들, 이들은 인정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이처럼 이스라엘에게는 이방인에게든 이스라엘에게든 동일하게 주 예수를 믿으라 말씀하는 것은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실패가 바로 이 부분에 대한 실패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경건한 행위에 대해서 성공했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경건한 행위로 되어지는 구원이라면 이방인들은 구원 근처에도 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부터 구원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스라엘과 이방인은 어떤 관계에 있는 것인가? 오늘 본문을 잘 살펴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구원이 넘어온 것이 아니라 애초부터 이방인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들어있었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의 실패를 우리 앞에 있게 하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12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어렵죠. 이스라엘이 실패하고 넘어진 것이 오히려 이방인은 잘된 일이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보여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넘어짐과 실패로 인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임을 알게 되었다라는 뜻으로 이해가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요. 이스라엘의 넘어짐과 실패로 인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임을 알게 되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세상의 모든 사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이 남기신 자들을 의미하는 말씀이에요. 즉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약속 안에서 형성되어 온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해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지 인간의 행함이 아니고 인간에게 그 어떤 조건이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님을 배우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실패로 배울 수 있는 이방인의 부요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실패에 대해서 책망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곧 우리의 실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실패와 넘어짐으로 다 끝난 것입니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이 실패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버린 것이 아니라고 계속해서 피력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 역시 실패한 자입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를 핍박했던 사람 아니에요. 바울이 예수를 전하는 사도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결국 이러한 실패한 이스라엘 안에도 은혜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방인들은 이스라엘 실패를 통해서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한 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확실히 알게 된 것이죠. 이것이 곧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는 말의 의미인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은혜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이 넘어짐, 저희들의 실패를 통해서 이방인의 구원에 이르렀다. 이스라엘이 실패했다고 해도 이방인의 구원에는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애당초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되어진 것이지 이스라엘의 잘하고 잘못된 것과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따라서 이스라엘이 실패했다고 해서 이스라엘 너희들은 아니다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처음부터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실패와 성공과 전혀 상관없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의 실패와 성공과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편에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완전한 실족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은혜를 따라 택하심을 받은 남겨진 자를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성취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를 보세요. 또 이스라엘 실패의 자리에 바로 우리가 서 있음을 함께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바로 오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실패의 현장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경건의 행위를 고집하고 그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됨을 무시하고 나가서 예수님조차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했다고 해서 이방인인 우리는 실패하지 않는 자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미리 앞서서 우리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미리 예고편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들을 정죄하거나 잘난 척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또 우리 주위에 누군가가 실패한 이스라엘처럼 믿음에 실패한 모습을 보였다고 할 때 나는 저 사람처럼 실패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자기 믿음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잘난 척 한다면 그야말로 실패한 사람이에요. 바리새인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은 창녀나 세리 또 많은 병든 자들을 죄인 취급했어요. 그들을 실패한 인생으로 취급을 했어요. 하나님은 창녀나 세리 죄인들을 거들떠보지 않을 거라고 유대인들은 여겼어요. 그러나 사실 그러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실패한 자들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짐을 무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실패한 자를 부르셔서 일을 맡기시는 것은 인간은 실패할지언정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증거가 이스라엘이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는 오늘날까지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 증거가 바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에게 복음이 증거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대로라면 이스라엘의 믿음에 대해서 성공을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로 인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당연할진대 이스라엘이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은 실패하지 않고 오늘 이방인에게까지 전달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복음에는 실패가 없다. 복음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실패에 대해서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실패한 우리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은혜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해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그 어떤 실패도 하나님의 은혜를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알 때 우리의 믿음은 참으로 부요한 것입니다. 은혜가 주어진 그것으로 이미 우리는 성공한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되는 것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실패를 극복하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깊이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우리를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찾고 믿고 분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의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 임호선 사모 임재에 나왔습니다. 주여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걸어가도 달려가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모든 기도의 소원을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성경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필사하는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고 손목도 아프지 않고 허리도 목도 아프지 않도록 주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만져주시고 깨끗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귀한 권속들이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옵소서. 우리 조진태 집사님 또 삶의 현장에서 아버지 직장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밤을 새워 일하는 우리 집사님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붙들어 주시고 안전으로 건강으로 지켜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정세로나 집사님 육신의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여 만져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늘 고질병이라고 고치지 못할 병이라고 여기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감기도 아버지 하나님 손에 손끝에 상처도 암도 어떤 것도 고치지 못할 병이 없음을 믿습니다. 주여 만져주시옵소서. 주여 고쳐주시옵소서. 우리 김정수 집사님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새벽을 깨우는 우리 집사님 가운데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 허리가 약한 부분을 강하게 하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 능력의 손길로 만져주셔서 이 시간 깨끗이 고쳐주시옵소서. 가정을, 삶의 터전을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최정림 집사님 함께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업장을 주여 붙들어 주시고 일터에서 날마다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좋은 소문나는 가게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고객들이 구름대처럼 벌떼처럼 몰려들게 하시고 이 기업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육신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팔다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픈 곳들 주여 이 시간 만져주시옵소서. 팔이 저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시리고 결리는 그 팔을 주께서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도 찾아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깨끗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일터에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일하고자 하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육신을 강건케 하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를 깨끗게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박영미 권사님이 함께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왼쪽 다리가 불편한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권사님 다리를 안수하여 주시고 만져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에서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셔서 깨끗게 고쳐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남편과 자녀들이 예수 앞에 나오기를 원하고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함께 구원받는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는 그 사업체를 주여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힘쓰고 애쓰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소득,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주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치고 있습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들꽃방송 이종우 목사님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아버지 육신의 질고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치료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완치 판정받는 그날까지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할진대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강건함을 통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통해서 성령의 도구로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 북녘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간구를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우리들의 기도의 현장 가운데, 우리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목도하며 간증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기도의 지경을 넓혀서 날마다 나로부터 우리 가정과 이웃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을 위해서 이 새벽에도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현장 현장마다 무릎 꿇는 곳마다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가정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의 현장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섬기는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 북녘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정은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김정은의 마음을 완전히 돌이켜 주시옵소서. 백성들을 살리는 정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전쟁의 소식이, 전쟁의 위험이 발붙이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남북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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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죄악으로 관영한 이 세상입니다. 아버지, 노아의 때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이 하나님의 진노가 아버지 하나님 발 앞에 놓여 있습니다. 주여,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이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유사들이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백성들의 신음소리에 아버지 하나님 귀 기울이는 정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당리당략 사리사욕 부정과 부패가 발붙이지 못하게 하시고 정의가 물같이 공법이 하수같이 흐르는 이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 위기, 정치적 위기, 안보의 위기가 깨끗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는 악법들이 제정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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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 세워진 많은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진리의 깃발을 높이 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진리가 메마른 세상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바닥에 떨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사상과 이념과 아버지 정치적 성향들이 아버지 판을 치는 이 세상 가운데 교회여 일어날지어다. 교회여 깨어날지어다. 교회여 회개할지어다. 교회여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세상 가운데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로 카라바라 카라바라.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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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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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 카라바라라라라라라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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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옵소서. 주여 기도를 들으시고 주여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오로 카라바라 카라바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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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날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새벽에 내가 너희를 만나주리라. 아버지야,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너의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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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내게 구할지니라. 아버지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하시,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응답하시겠다고 하셨사오니 주여, 이 새벽에 만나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자주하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비틀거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오로로 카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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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바라 오 카라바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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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고 오로 칼라발라라라라라라 오로로로로로 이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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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칼라라라라라라라 오로 칼라라라라라라라 오로로로로로 이여 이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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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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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고 이여 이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